2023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키움 히어로즈와 기아 타이거즈 두 팀 간의 7차전 경기가 이곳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1회 말로 갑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기아의 선발 투수는 산체스 선수입니다. 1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이영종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1리 13개의 홈런 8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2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푼 8리 초구 초구 헛스윙
강공인데요.
2구 때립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2루 포스아웃 그리고 1루까지 더블 플레이. 타석에 이정후 선수입니다. 시즌 4할 6푼 6리 16개의 홈런 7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약간 짧은 타구인데요. 유격수가 뒤로 물러갑니다. 유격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2회 초로 가겠습니다. 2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6리 6개의 홈런 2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몸쪽 공 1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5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3리 3개의 홈런 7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 다시 한번 같은 구종 커브인데요. 3구 맞겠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중심 타자 상대로 도망가지 않는 자신 있는 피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은요.
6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5리 12개의 홈런. 왼쪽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시즌 13호 홈런.
힘이 정말 좋네요. 지금도 발사 각도를 보시면 완전히 빗맞은 것처럼 보이는데 훌쩍 넘어갔어요. 굉장히 높이 떴죠, 지금은요.
타석에는 이지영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8리 5개의 홈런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그만큼 투수의 구위가 좋다고 봐야 해요. 지금도 한복판으로 들어간 공이거든요.
스코어는 3대1, 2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초로 가겠습니다. 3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6리 3개의 홈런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2.
일단은 빠른 공 2개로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들어옵니다. 삼진!
지금은 자신감이 확실히 올랐죠. 빠른 공 3개로 아웃카운트를 잡고 있습니다.
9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 시즌 3할 4푼 8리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 초구, 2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1 and 2입니다. 1 and 2에서 스윙 삼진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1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나성범이 잡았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3단 오프를 만들어내네요.
스코어는 3대1, 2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초로 가겠습니다. 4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원아웃. 다음 타자는 이정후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변화구도 대처를 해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몸쪽 공에 스윙 삼진아웃.
지금 같은 궤도의 패스트볼은 좌타자가 배트 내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오른쪽 탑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유격수 땅볼, 유격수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스코어는 8대1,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초로 가겠습니다. 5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합니다.
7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입니다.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1루 주자는 3루까지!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타석의 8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업! 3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한 점을 더 따라붙는 키움 히어로즈. 점수는 8대2. 타석의 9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우측인데요. 우익수 갑니다. 나성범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석의 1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입니다. 유격 정면 뒤로 빠져나갑니다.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 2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갑니다. 좌익수 처리합니다. 잔루는 3루 1루, 스코어는 8대2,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초로 가겠습니다. 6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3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지금은 실투라고 봐야겠죠. 슬라이더가 한 가운데로 몰렸습니다.
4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 묘한 지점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3루 2루가 됐습니다.
지금은 빠른 공을 잘 공략해서 장타를 뽑아냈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좌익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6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입니다. 초구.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바깥쪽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 타석의 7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 쪽 파울입니다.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잡아냅니다. 잘로 2루, 스코어는 8대3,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초로 가겠습니다. 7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김웅빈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받아쳤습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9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2루수 잡았고요. 1루에서 아웃됩니다. 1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맞았네요. 다리 쪽에 맞았습니다. 몸에 맞는 공. 타석의 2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그리고 1루 주자 3루까지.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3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볼 빠졌습니다. 그 사이에 3루 주자는 홈을 밟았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2구를 때립니다. 3유간 빠져나갔습니다.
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점 만회한 키움 히어로즈. 점수는 8대5. 타석의 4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오늘 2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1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오늘 밀고 당기고 자유자재로 때려내고 있습니다.
주자는 3루 2루가 됐습니다.
교체하네요.
기아의 두 번째 투수 임기영 선수입니다. 키움 히어로즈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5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큰 거 한 방입니다. 홈런 하나면 바로 동점이에요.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8대5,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로 가겠습니다. 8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송성문 선수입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좌익수 내려왔습니다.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초구 갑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우중간 쪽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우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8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언더핸드 투수의 강점은 싱커인데요. 땅볼 유도를 해야겠죠, 지금은요.
2구를 때렸습니다. 3루수 잡아서 1루로 아웃! 그 사이에 주자는 2루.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는 김주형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2루수 땅볼. 2루수! 송구가 빠집니다.
나오지 말아야 될 그런 장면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2루 주자는 홈을 밟았습니다. 실책으로 한 점을 허용하게 됐습니다. 점수는 10대 6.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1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1, 2간 빠져나갔습니다. 2루 주자 3루 통과해서 홈까지. 홈에서 득점. 그러면서 이제 한 점 만회한 키움 히어로즈. 점수는 10대 7. 다음 타자는 김혜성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0대 7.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로 가겠습니다.
교체하네요.
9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석점차 쉽진 않겠지만 우선은 출루가 되어야 합니다.
빠르게 1루로 1루에서 아웃, 원아웃 됐습니다. 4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3안타입니다. 유격수 정면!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석의 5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지금은 타구가 먹히면서 행운의 안타가 됐어요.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이지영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입니다. 뜹니다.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될 듯. 중견수 처리하면서 3아웃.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